보이스피싱 당했잖아, 할아버지 방금.
어.
기분이 어때?
기분이 좋아.
<laughs>
야, 떡볶이가 강이 바짝바짝하네.
시, 시, 시작!
떡볶이, 떡볶이, 떡볶이.
떡볶이, 떡볶이, 떡볶이.
쫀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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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.
쫀득쫀득 쫀득 쫀득 떡볶이. 썸네일.
쫀득.
<laughs>
안 먹어?
예.
아, 맛있어. 쫀득쫀득한데?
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요.
쫀득쫀득한데?
와, 진짜 맛있다.
음.
응?
아무도 주지 마, 나무.
썸네일 한 번 더. 됐어. 썸네일 한 번 더.
뭘 봐?
아니, 먹는 걸 봐야지, 그러면.
뭐 먹는 걸 해봐. 음, 진짜 맛있다. 음, 음, 음.
음. 쌀이 들어가가지고 쌀떡볶이야.
음. 어.
떡볶이 떡볶이.
이게 뭐야?
어묵. 떡을 하나 이렇게 얹어서 어묵을 여기다가 이렇게 싸서 이불을 덮어주고, 잘 자라 우리 떡볶이 닭들과 뒷동산. 음, 잘 자라 해줘야지.
잘 살아.
우리 떡볶이 해야지. 어때? 이불 덮어주니까 맛이 더 있지?
음.
보이스피싱.
보이스게임?
응.
그래서,
할아버지 보이스피싱 당했잖아.
어, 좋아.
어떻게 생각해? 아니, 아니, 내 말에 지, 집중을 안 해, 할아버지. 뭐, 아니, 뭐가 그렇게 무턱대고 좋아? 보이스피싱 당했잖아.
보이스키야?
응.
보이스키가 뭐야?
보이스피싱 당했잖아, 할아버지 방금.
어, 기분이 좋아.
기분이 어때? 아니.
<laughs>
보이스피싱 조심하라고 얘기해봐. 할아버지 그거 절대 클릭하면 안 돼.
아, 보이스키 조심해야 돼.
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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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, 보이스,
아? 도, 도, 봉, 보이, 얼세,
보이스, 피싱, 보이스피싱.
보이세, 티심, 보이시트킴.
영어 이상한 글씨는 누르면 큰일 나.
나는 돈 한 푼 너게 돼 나한테 돈 달라 소리 할 사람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아니, 돈이 없어도.
난 돈이 없어.
아, 내가 아까 실수로 할아버지한테 온 문자 눌렀어요. 여러분, 제가 할아버지 핸드폰으로 보이스 피싱을 당하게 해드렸어요. 궁금해서 못 참고 눌러버렸어요.
어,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?
그래서 할아버지 통장에 돈 많아요?
확인해서? 돈 없어. 십 원도 없어.
그럼 됐어요.
마이너스 한 오십 원.
오십 그러면 괜찮아.
음, 괜찮지?
응.
말놓고 뭐.
음.
우리한테는 그런 게 해당 안 돼.
음.
아,
볼자국가 너무 맨질맨질해, 우리 할아버지. 저희 할아버지는 보청기를 귀걸이라 그러거든요.
아 귀걸이야. 요, 근데 말이야. 몇 분 이제 물고 보냈어. 다만, 응.
하나 더 해줄게. 귀에다가 꼽아 놓으시고 찾아요.
하나 더 해줄 거야?
음.
그럼 여섯 개야?
음.
아, 그래.
들을 소리 안 들을 소리를 다 들으셔가지고 한쪽만 해도 될 것 같아.
어, 어, 아, 그래. 한.
두 쪽 다 하면은 잔소리가 너무 심할 것 같아서.
야, 보이스피싱.
먹방 하기 전에 여러분 배를 비워야 되잖아요. 너무 배고파가지고 닭발을 제가 이십칠 발을 먹어가지고 배가 부르네.
아이고, 진짜 잘 먹었네. 그리 사이다 한 잔만 주세요. 할머니 오시라 그래.
할머니 다 먹고 왜 오라 그래?
아이, 눈이 보이 무서워.
왜?
너무 커.
<laughs> 아니, 눈 큰 거 가지고 왜 그래?
눈알이 너무 커서 무서워.
닭발을 이십칠 발 먹고 그래서 요거밖에 못 먹겠어요, 여러분. 예, 주작으로 먹배 타는 것보다 이게 더 훨씬 낫잖아요. 그쵸? 먹배 타는 것보다 이게 낫지.
네, 좋지요, 그럼요.
무슨 말 했는지 또 얘기해봐 지금.
떡볶이 더 낫다 그랬잖아.
<laughs> 할아버지
소갈비보다 먹기가 좋아서.
입이 써.
음, 입이 써요.
어. 왜 그러지?
어, 병원에 가봐.
<laughs> 아니 입이 좀 써.
입이 써?
어떡해?
입이 쓰면 병원에 가봐. 건강 건강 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.
아니 왜, 왜 그래?
어, 기분이 좋아.
기분이 어때? <laughs> 아니.
<laughs>